특전사 중에서도 대테러 특수 임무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테러 임무를 수행하는 부대원들이 착용하는 복장입니다. 집이 이쪽 경기도 하남시인데 그때 당시에 이제 미사리에서 강하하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걸 보고 이제 특전부사관이라는 것을 알게 돼서 내가 가서 이런 전투 군인이 꼭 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오게 됐습니다. 지금은 이제 산악으로 행군을 좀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5km 달리기, 그리고 서킷 트레이닝으로 근력 운동하고 있습니다. 저 여군들은 이제 매달리기로는 되어 있습니다. 매달려서 버티기로 되어 있는데 저는 좀 더 체력 단련을 좋아하기도 하고 이제 같이 따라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이제 똑같이는 동일하게는 못하겠지만 이제 조금씩 개수를 늘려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군대 오기 전에는 한 개, 두 개 할까 말까였었는데 지금은 이제 10개로 개수를 늘렸고 계속 지속적으로 개수를 늘려가는 게 목표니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초급반에서 받았던 천리행군이 제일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어려웠고 그때 함께 했던 저를 밀어주고 같이 도와줬던 동기들하고 함께 했던 그 과정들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그때 당시에 낙오를 할 뻔했던 그 과정들도 있었고 포기를 해야 하다라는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이제 마지막에는 결국에는 400km를 완주를 했기 때문에 끝나고 나서의 그 기쁨과 그 감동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크라브마가라는 무술을 숙달을 한 건데, 이제 통상 이제 많이 보시는 거는 이제 뭐 시범 같은 걸 보시게 되면은 그런 짜여진 것에 의해서 서로 맞춰서 보여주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여군이 이제 남성의 힘보다는 이제 부족한 것은 신체적인 측면이나 부족한 것은 이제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데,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을 해서 그런 실제적인 상황이 닥쳤을 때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거기서 극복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일단 거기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일단 생물학적으로 남성하고 여성으로만 봤을 때는 남성이 아무리 힘이 약한 남성이라고 해도 그 남성을 여성이 이길 수는 없습니다. 이길 수는 없지만 그 상황에 있어서 남성도 분명히 약점이 있고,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에 기지를 발휘해서 내가 그 약점을 공격을 할 수 있는가 없는가. 그게 이제 저희는 일반적인 분들하고의 차이라고 할 수 있고 정신력의 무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로. 하나, 둘, 셋.
부모님 같은 경우는 이제 걱정도 많이 하셨는데 걱정 반, 그리고 뿌듯한 자랑스러움, 항상 이제 걱정하는 거를 많이 티내시기보다는 굉장히 자랑스러워 하십니다. 그러니까 쉽사리 결정하지 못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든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군을 믿어주시는 국민들에게 감사드리고, 국방 의무를 성실히 수행하는 현역, 예비역 모두에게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가다 이제 여군들의 시선이 모두 좋지만은 않다는 것을 이제 알고 있고, 그런 비난들을 이제 마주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저희도 이제 효율적으로 맡은 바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전사란 나에게 운명이다. 근데 저는 운명이 정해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운명은 본인이 선택하고 만들어 나가는 것인데, 특전사는 제가 선택한 것이고, 그래서 앞으로도 이 길을 멋지게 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제 바람은 언제까지고 저를 이렇게 불러주셨으면 좋겠고 시켜주셨으면 좋겠는데, 군생활 끝날 때까지 항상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